여러분들과 함께 여행할 오늘의 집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포근한 할머니 집의 추억이 향수처럼 은은하게 느껴지면서 마당의 텃밭 공간과 생각보다 좋은 집 상태에 한 번 더 반하게 되는 집입니다. 도로 관계로 머리 아플 일도 없고 경매로 진행되는 중이지만 어렵거나 숨겨진 권리가 없는 상태여서 손쉽게 입찰이 가능한 오늘의 집. 지금도 저렴한 금액인 2200만 원에 진행 중이지만 땅땅정보통이 상세히 조사한 내용을 듣고 더 좋은 금액으로 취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의 집으로 바로 이동해서 즐거운 여행 함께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현장의 생생함을 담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땅땅정보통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마을의 안쪽으로 위치한 노인정에서 시작하고 있고요. 주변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들의 상태가 좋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군청까지와의 접근성이 좋다 보니 세컨드하우스와 전원주택 느낌으로 많이들 거주하고 계신 것 같아 보이고요. 군청과는 가까운 거리에 있지만 토지 가격이 저렴한 편이다 보니 오늘 영상 잘 보시고 오늘의 집이 아니더라도 더 좋은 물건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노인정에서 집까지는 대략 100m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집으로 들어가는 도로의 폭은 2m 조금 더 됩니다. 그다지 넓지 않은 도로폭이지만 차량 한 대는 충분히 이동이 가능하고요. 주변으로 집들의 상태가 조금 좋은 편이라 오늘의 집이 주변에 비해 다소 부족해 보입니다. 이곳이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집이고요. 담장에서부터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는 듯 합니다. 하지만 지금도 2200만 원에 진행 중이고 주변 시세와 정보들을 취합해보니 적정 가격은 1000만 원대로 보여집니다. 1000만 원짜리 집이지만 텃밭도 있고 집도 있습니다. 하지만 집의 경우 상태가 그리 좋은 편은 아니어서 농막 대신 사용하는 공간이다 라는 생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왼쪽 편으로 작은 텃밭 공간이 있고 벽면 쪽으론 관리가 잘 되지 않아 수풀이 무성한 상태입니다. 낙찰 받으시면 하루 정도 시간 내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 보이고요. 정면으로 집이 있는 상태고 현관문 앞에 신발은 놓여져 있었지만 신발에 먼지가 많이 쌓인 상태였고 마을분들께 여쭤보니 사람이 살지 않는 상태라고 전해들었습니다. 집의 뒤편으론 임야가 있는 상태고 집의 뒤로도 대지 경계가 이어집니다. 집의 오른편으론 창고 공간과 잡동사니 그리고 폐기물들이 쌓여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붕 공사를 하시며 제거한 슬레이트를 별도로 버리진 않은 것 같아 보이고요. 집의 오른쪽으로 위치한 창고의 면적은 10.8제곱미터 3.2평이고 시멘트 블록조의 슬레이트 지붕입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위치한 주택 면적은 40제곱미터 12.1평이고 시멘트 블록조의 함석 지붕입니다. 예전엔 슬레이트 지붕이었지만 함석 지붕으로 수리하신 것 같아 보이고요.
집의 오른편으로 슬레이트 지붕이 남아있어 처리 비용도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지붕을 제외한 집 상태는 그리 좋지 않는 상태고요. 부분적으로 수리가 필요하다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대문 왼쪽 편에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면적은 한 평이 채 되지 않는 크기에 시멘트 블럭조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항공 영상으로 이동해서 조금 더 상세히 주택을 체크해 볼까요? 오늘의 물건, 대지 면적은 251제곱미터로 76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지정된 상태에 신건 상태에서 1회 유찰로 인해 2,200만원대의 매각 진행 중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집의 뒤편으로도 대지가 조금 더 있는 상태고요. 뒤편 토지의 경우 집 내부를 통해 이동하거나 오른편에 슬레이트 지붕을 치워야 이동이 가능해 보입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바로 옆집과 다소 가까운 상태라는 점과 도로의 폭이 2m 조금 더 되는 사이즈로 조금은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택의 가로나 세로의 균열이 없다는 점과 지붕이 수리된 걸 생각해보면 나머지는 하나하나 고쳐가며 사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럼 하늘로 조금 더 높이 올라가 대지 경계면 체크한 뒤 주위 환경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대지의 경계면이고요. 면적은 251제곱미터로 76평이고 지목은 대지입니다. 뒤편의 경우 임야와 바로 접하고 있어 그늘이 많이 지기 때문에 집을 뒤로 밀어 짓기에도 애매했던 것 같아 보이고 햇살이 들어오지 않아 텃밭을 가꾸기엔 쉬워 보이진 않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대지 바로 앞 국유지 도로가 있는 상태고요. 도로의 폭은 2m에서 3m 정도가 되고 출입 가능한 통로는 지금 표시해드리는 두 곳입니다. 그리고 앞마당이 그리 넓은 편이 아니라 주차는 조금 아쉽게 느껴지긴 하지만 가까운 노인정 앞으로 주차가 가능하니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지금 표시해드리는 노란색 네모박스가 주택이고요. 시멘트 블럭조의 함석지붕이고 면적은 40제곱미터 12.1평이고 사용 승인일은 미상인 상태지만 주변 탐문에 의한 결과로는 1940년쯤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대문의 오른쪽으로 보라색 네모박스는 제시외 건물 니은번 단층 창고, 구조는 시멘트 블럭조의 슬레이트 지붕, 면적은 10.8제곱미터로 3.2평입니다. 대문 기준 왼쪽 편 파란색 네모박스는 제시외 건물 디귿번이고 단층 창고로 시멘트 블럭조의 슬레이트 지붕이고 면적은 2.8제곱미터로 한 평이 안 되는 0.8평입니다. 주택의 방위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 현관문 기준 정남향이 되고 앞쪽으로 막는 건물이 없어 햇살은 잘 들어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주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매각 물건이 소재한 여기는 전라남도 담양군 무정면 성도리라는 곳이고요.
앞서 설명해드린 대로 마을 내부에 축사 등 혐오시설은 없는 상태에 담양군청까지 자차 기준 10분이면 이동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마을의 앞으론 하천이 흐르고 있으며 주변은 농경지와 단독주택들이 혼재한 지역입니다. 마을 내부엔 축사가 없지만 임야를 넘어 500m 정도 되는 거리에 우사가 있습니다. 그래도 냄새 등의 민원으로 인해 신경을 많이 쓰신 상태이기 때문에 마을 내부에서 축사의 냄새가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예민하신 분들이시라면 임장은 필수적으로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표시되는 마크에 살짝 가려져 있지만 담양군청까진 자차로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할 정도로 가까운 위치에 있고 물건의 주변으론 담양, 순창, 곡성, 화순, 광주, 장성 등이 있고 광주광역시청 기준 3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럼 조금 더 확대시켜 볼까요? 물건지 바로 인근으로 담양 IC가 보이고 있고요. 자차 기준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 바로 앞으로 보이는 담양군청 쪽으로 가시게 되면 공용 버스터미널과 생활 편의시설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마을 쪽으론 편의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군청 근처를 많이 이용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집으로 조금 더 가까이 오시면 오늘의 집이 위치한 마을 옆으로 다른 소형 마을들도 있는 상태고요. 주위는 대부분 농경지와 임야, 단독주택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집이 위치한 곳은 성덕마을이라 부르는 곳이고요. 앞쪽으로 통행성이 좋은 넓은 도로가 있고 도로를 따라 올라오시면 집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집 앞으로 주차가 불가능하다는 점은 조금 아쉽게 다가오는 듯 하고요. 임야 쪽으로 묘지가 다수 보이고 있지만 임야에 둘러싸여 있어 직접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집의 대지 경계면이고요. 제가 항공 영상을 통해 설명드린 내용과 일치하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매각 물건의 상세한 내용 체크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2 타경 68177, 소재지는 전라남도 담양군 무정면 성도리 614-1번지. 물건의 종류는 대지고요. 감정가격은 3,263만원에 평가됐고 현재 1회 유찰로 인해 2,284만원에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최소 한 번은 더 유찰돼야 적정 가격으로 보여지며 주변 시세에 대한 내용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시세의 경우 마을 내부엔 거래된 실거래가가 10만원 정도로 되어 있지만 지역 관행상 약간의 다운계약서 작성이 추정되며 주변 경매낙찰가율과 부동산에 나온 매물의 시세, 탐문조사 그리고 빅데이터 등으로 조사한 결과 15만원에서 60만원 정도로 보여지며 오늘 물건의 경우 집은 매각에서 제외가 되기 때문에 주택 매입 비용을 감안해 1,000만원 초반이나 1,000만원 이하로 취득하는 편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이 금액을 잘 생각해 주시고 대지를 낙찰받은 뒤 주택을 저렴한 금액에 취득한 뒤 슬레이트 처리 비용과 주택의 보수 비용까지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다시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2월 3일 금요일 오전 10시에 광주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이 됩니다. 매각 현황은 토지만 매각이고 대지의 면적은 251제곱미터로 76평, 주택과 창고의 면적을 모두 더한 건물의 면적은 53.6제곱미터로 16.2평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제한구역이고요. 주택의 구조는 시멘트 블럭조의 함석지붕, 창고들은 시멘트 블럭조의 슬레이트 지붕인 상태에 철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건물의 등기와 공부상 내용이 없는 관계로 마을 탐문조사 결과 1940년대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토지 및 건물 현황 보시면 매각으로 진행되는 토지는 한 필지고요. 지목은 대지에 가축사육제한구역, 자연취락지구, 계획관리지역이고 면적은 76평입니다. 아래로 보시면 주택과 창고는 매각에서 제외되는 상태지만 소유자가 직접 거주하지 않으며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이기 때문에 협의를 통해 주택의 소유권을 넘겨받기 쉬운 상태로 보여집니다. 만약 과도한 금액을 요구할 시 토지 소유자의 권리대로 주택 소유자에게 지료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런 경우 주택 소유권을 저렴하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황 위치 및 주변 환경 보시면 담양군 무정면 성도리 소재 성덕마을 내에 위치하며 부근은 단독주택으로 형성된 농촌자연마을이고요. 본건까지 소형 차량 접근 가능하며 농촌마을 내에 위치하여 교통 상황은 보통 부정형으로 남측 부분은 대체로 평탄하나 북측 후면은 경사지이며 단독주택 부지로 이용 중 남동측 및 서측으로 폭 3m 정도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소유자와 똑같은 성씨의 분이 전입되어 있지만 보증금 미상의 임차인이고 말소 기준일보다 전입일이 늦어 대항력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임장해본 결과 빈집이었습니다. 그러니 임차인 문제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토지등기부 보시면 2021년 4월 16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등기가 되며 아래로의 권리들은 모두 소멸됩니다. 임차인의 문제도 없고 낙찰과 동시에 소멸되는 권리들만 있기에 형식상 경매나 마찬가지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로써 경매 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올 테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추가로 멤버십 운영도 하고 있으니 더 좋고 많은 혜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려요. 멤버십 가입 후 혜택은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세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